일 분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말씀을 일 분 안에 드리겠습니다. 첫째, 다음 회복하자. 교단은 교단 다음 회복. 교회는 교회다움 회복. 목사는 목사다움 회복. 그래서 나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합니다. 나 한 사람 목사가 바로 되면 교회 바로 되고, 교회 바로 되면 교단도 바로 됩니다. 두 번째, 감사합니다. 여러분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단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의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탁입니다. 우리 모두 교단 사랑, 동역자 사랑, 오른손 한번 내서 저와 함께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 모두 교단 사랑, 동역자 사랑. 감사합니다.